2020년 12월 3일 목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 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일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는 말씀과 함께 계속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학능력평가 시험일입니다. 대학에 들어가는 시험의 이름이 여러 번 바뀌었어도 대학의 문은 항상 좁았습니다. 수험생들에게 봄, 여름, 가을의 시간은 부족했습니다. 숨차게 헐떡거리며 달려왔습니다. 오늘만 지나고 나면 다 끝났으니 후회 없이 놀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지금 몸과 마음이 아우성을 치고 있을 것입니다. 수능 때문에 포기하고 잃어버렸던 시간을 후회 없이 보내야 되겠다고 벼르고 있을 것입니다. 짙은 녹색의 여름 들판이 노란 황금색 들판이 되었다가 가을 걷이가 끝난 들판은 황량하고 외롭게 보입니다. 가을 수확을 위해 농부들은 달콤한 휴식을 즐길 시간 없이 봄부터 여름, 가을까지 몸을 부지런하게 움직였습니다. 추운 겨울은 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한 농부들에게 잠시 쉬라고 준 휴가이지만 몸이 느려질 수 있는 게으름을 경계해야 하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쉼과 게으름은 다릅니다. 게으름은 몸이 느려지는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고장난 정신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내가 이미 얻은 것도 아니고 목표를 이룬 것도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삶을 목표를 이룰 때까지 계속 달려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이 추워져서 움츠러들기 쉽습니다. 삶은 호흡과도 같기에 멈출 수가 없습니다. 생명력은 정지가 아니라 계속입니다. 인생을 살 때 승부수를 걸 때가 있습니다. 인생은 확률 게임입니다. 많이 시도한 사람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집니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10번 해야 한 번 성공한다면 평범한 사람은 10,000번을 해야 합니다. 계속하는 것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못 살겠어요. 그런데 살기 위해서 멈추면 안 됩니다. 힘들어도 계속 가야 합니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고 오르막을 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페달을 밟는 것을 멈추는 순간 중심을 잃고 쓰러집니다. 오늘 하루 잠자리에 들 시간에 무익한 일에 힘을 쓰지 않고 자신에게 대견스럽게 보낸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